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은 AI넷 제가 발행하는 어, 인터넷 신문입니다. AI넷 하루에 열 개, 스무 개 정도의 신산업, 그죠? 신솔루션, 어, 신제품, 한국에 없는 이야기들을 미래학자들이 어, 정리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요. 특히 텔레그램 어, 하고 계시는 분은 텔레그램에서 검색에 들어가서 유엔 미래포럼 치거나 아니면 에이아이넷을 치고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서 들어가기 위해서 안녕 이렇게 치고, <laughs> 그죠? 내가 들어왔다는 거를 어, 제가 인정을 해드리면 앞으로 아침마다 열 개, 스무 개의 신산업, 신솔루션 핸드폰으로 받아볼 수 있어요. 텔레그램 신문이라고 제가 지칭합니다. 여기는 약 천 명의 <clears throat> 어, 브이아이피 국회의원 어디에 장, 장차관 뭐 이런 분들이 많이 구독하고 있어요. 에이아이넷에 많이 들어와 보세요. 오늘은 어, 피터 디아만디스가 지금 우리 미래에서 에이아이의 역할이 확대되고 있다. 제 생각에는 지금도 <clears throat> 결혼율이 많이 줄고 있죠. 결혼을 많이 하지 않아요. 이천사십 년이 되면 결혼의 소멸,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니고 어, 가족 구조의 미래를 연구하신 분이 그런 발표를 오래전에 했어요. 이천사십 년이 되면 결혼하지 않는다. 결혼이 소멸한다. 왜냐하면 수명 연장이다. 백오십 세까지 사는데 이십 세에 결혼하여 백 년, 백이십 년을 함께 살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그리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동하기 때문에, 그죠? 주말 부부, 연말 부부, 그냥 decade 부부, decade는 십 년입니다. 십 년에 한 번씩 만나는 부부. 뭐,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사람들이 어, 결혼하지 않고 느슨한 파트너십을 가지고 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가만히 들여다보면 에이아이 비서, 에이아이 동료, 에이아이 친구, 에이아이 뭐 어시스턴트, 그죠? 에이아이 음, 보조, 보좌관. <laughs> 너무나 많은 에이아이의 역할이 우리 가까이에 있으면서 사실 동반자를 꼭 필요로 하지 않는 이런 세상에 왔어요. 그래서 결혼의 미래 어둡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구글의 비서가 많이 나와 있고요.
구글의 비서들은 우리 삶을, 그죠, 공동 조정하게 되고 우리의 욕망을 극대화하고 하찮은 일에 소비하지 않다. 시간을. 하찮은 일은, 그죠, 에이아이가 다 하도록 놔두는 겁니다. 이렇게 에, <clears throat> 많은 변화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혁신적인 시간 관리가 참 어, 미래에는 에이아이가 다 해줍니다. 시간 관리를 에이아이가 다 해줘요. 우리는 뭐 tedious한 거, 짜잘한 일을, 그죠? 좀 짜잘한 일을 하지 않고 인공지능이 대신해서 자동 해서 생활을 하도록 해줘요. 미래에 항상 존재하는 에이아이 비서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상품인 시간으로 더 많은 시간을, 그죠? 아주 도와줍니다. 시간을 어, 값비싸게 쌀 쓸 수 있도록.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장인 브래드 스미스에 따르면 우리의 대단한 자아 역할을 에이아이가 해서 우리의 삶에 어, 우리를 그 어떤 사람보다 친밀하게 알게 될 것이다. 에이아이가 우리를 더 어, 나보다 <laughs> 사실 나를 더 잘 알 수가 있어요. 어, <clears throat> 그들의 책 The Future Computed 이라는 책에서 스미스는 공동저자인 해리 슘하고 에이아이 비서의, 그죠, 다양한 역할을 설명했어요. 이천삼십 년대에는 평범한 하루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에 <clears throat> 이거 피터 디아만디스가 한 이야기거든요. 메타 트렌드 에이아이 인간 협업. 에이아이가 인간과 협업하는 거는 정말 뭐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천삼십 년대의 초, 이천삼십 년대 초의 하루. 에이아이 비서는 달력을 보고 다른 전자장치에 대화하여서 자는 동안 하루를 계획합니다. 나의 그 다음 뭐 오늘이 어 십칠 일인데, 그죠? 뭐 십칠 일을 어떻게 박영숙이 십칠 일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얘가 나가 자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laughs> 계획을 합니다. 수면 주기를 고려하여서 이전에 승인한 시간 내에 가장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시간에 잠을 깨웁니다. 얘가 잠을 우선 잠 깨운 아침에 기상나팔까지 불어줘요. 건강 필수 항목을 모니터링해서 최상의 상태인지 확인을 합니다. 당신이 하루를 준비하는 동안 당신의 조수 에이아이죠. 는 당신에게 관련이 있다고 생각되는 어떤 뉴스나 소셜미디어에 당신의 브리핑하고요. 내가 늘 보는 뭐 그 아이템들이 있어요. 저는 어 노마드, 이란의 노마드 어 페렌 하우스나 뭐 이런 걸 많이 봐요. 페렌 뭐 라지 뭐 <laughs> 등등. 예. 노마드 어 유튜브를 많이 봅니다.
에, 그런 거를 보여줘요. 아침에 아침에 어, 페렌 보고요, 봉소르 보고 뭐, 뭐 몇 가지를 제가 보는데 그런 뉴스를 제가 스스로 알려서 보여줘요. 그리고 나에게 관련된 이런 그 소셜 미디어에 관해서 브리핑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교통 상황에 대해서 집을 떠나기 좋은 시간도 알려줘요. 내가 오늘 약속이 어디 어디에 있고 아니면 내가 뭐 출근하는 사람이라면 오늘 시간대에는 오늘은 눈이 와서 조금 일찍 나가야 됩니다. 뭐 이렇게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어, 자율 운송을 주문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율차를 그죠? 불러놓은 거예요, 지금. <laughs> 예? 예, 아침에 일곱 시 삼십오 분에 자율차가 딱 와서 대기를 하고 있어요. 버스, 저, 카카오죠. 카카오 차가 딱 와서 <laughs> 기다리는 겁니다. 자율차기 때문에 사람 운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죠? 이렇게 에이아이가 운전하는 자율차가 와서 기다립니다. 오늘의 첫 회의는 한국팀과 가상으로 진행을 합니다. <laughs> 뭐 한국팀하고 하든지 미국팀하고 하든지 프랑스팀하고 그죠? 이 팀들과 오늘 뭐 에이아이 로봇 생산에 대해서 그죠? 가상 어, 진행을 하고요. 혼합현실 안경을 또 써가지고 촬영을 하고 가상 보드룸에서 동료와 함께 어, 각을 쓰고 전 세계 사람들하고 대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내가 비행기 타고 저 멀리 파리나 뉴욕까지 갈 필요가 없어져요. 앞으로는 전부 혼합현실 안경을 쓰면은 그 해외에 있는 나의 동료 그리고 내 보스 그리고 내 뭐 밑에 있는 여러 그죠 도와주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어, 그대, 그리고 한국어로 말하는 것은 어떤 지체 없이 번역이 돼요. <laughs> 그죠? 이게 불어로 나오면 한글로 번역이 됩니다. 하루 종일 가상 비서가 내 옆에 앉아 있어요. 내 옆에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메일 초안을 항상 작성합니다. 이메일을 내가 열어놓으면 이메일의 답장을 얘가 대신하는 거예요. 아, 잘 알았습니다 하고 보내고, 네, 며칠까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보내고, 그것에 대해서는 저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라고 보내고 <laughs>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아, 보내기 전에 물어봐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까? 승인해 주는 거예요. 나는 승인만 해주면 돼요. 이메일은 에이아이가 쓰고요. 당신의 조수는 또한 당신이 기대하는 특허 출원서인 다섯 개의 보고서 초안을 작성했고, 당신의 현재 혈액, 화학과장이 <clears throat> 혈액도 그죠. 그 다음에 뭐 점심 뭐 먹어야 되고, 뭐 간식은 뭐 뭐 뭐를 준비하고 이런 것도 다 에이아이가 하는 거예요. 하루의 마지막 집으로 들어갈 때는 내 기분에 따라서 음악을 틀어주고요. <clears throat> 완벽한 곡조를 연주해주고요. 저녁 식사는 이십 분 후에 도착한다라고 알려주고요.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코미디언, 재미있는 코미디 프로그램도 제안해 주고요. <clears throat> 저 같으면은 아까처럼 원숭이, 저 원숭이, 어, 몽키 시리즈 많이 봐요. 몽키 시리즈 이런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인공지능 음성 비서의 현황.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에이아이 기반 비서와 상호작용하는 경험은 전화나 저 기기의 음성 기반 비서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나한테 항상 속삭이는 거죠, 얘가 에이아이가. 여기에 애플의 시리가 있고요. 아마존의 알렉사가 있고요. 구글의 어시스턴트가 있어요. 요 세 가지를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그죠? 이 세 가지가 이미 나온 지 오래됐고요. 십 년 정도 됐는데 매번 업데이트되고 매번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너무너무 가까이 다가온다 이런 거예요. 음성 비서는 온라인에서 물건을 사고 문자를 보내는 것부터 이동 경로를 매핑하고 집의 온도 조절도 해주고요. 조명도 조절해주고요. 잠금을 조정하는 것도 하고요. 많은 걸 대신해줘요. 그러나 이 세 가지 장치는 모두 여전히 초보다. 아직까지는 시리라든가 그죠? 알렉사라든가 구글 어시스턴트가 초보입니다. 대규모 어, 이제 그 대량 엘엘엠 그죠? 에이아이 업그레이드가 필요하고 이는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에게 곧 다가올 것입니다. 애플의 시리는 피터를 위해 피터를 선택하는 경우에 내 이름의 철자를 틀리기도 하고 제가 문자를 보내는 사람의 이름을 발송할 때도 틀리기도 하고 뭐 내 이름을 무시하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아직까지는 문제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항상 음성 비서를 사용하고 있으며 장치가 일상생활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음성 비서 사용자가 칠십이 퍼센트와 그죠? 뭐 이미 쓰고 있다. 어? 이미 음성 비서를 칠십이 퍼센트 쓰고 있답니다. 사람들이. 현재 아마존 알렉사는 약 오억 대의 기기에 설치되어 있고요. 구글 어시스턴트는 십억 대의 기기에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억, 아마존의 알렉사가 오억, 구글 어시스턴트가 십억 명이 뭐 사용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어, 시리, 알렉사, 어시스턴트 뭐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존의 알렉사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아마존의 알렉사 대표이자 현재 생성 에이아이 개발팀 리더인 로히트 프라샤드는 알렉사에게 누구에게나 어디서나 없어서는 안 될 개인 비서다. 이제 개인 비서일 뿐만 아니라 조언자이고 동반자까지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서른 개의 다른 기계학습 시스템에 의해서 이미 구동되고 있고요. 십삼만 개 이상의 사용 가능한 기술을 특징으로 하는 에이아이 덕분에 알렉사는 스마트홈을 제어하고 어떤 주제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도록 돕고 번역하고 어, 그리고 정보를 알려주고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프라사드는 알렉사가 십 년 전 출시 이후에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마존의 알렉사 십 년 전에 나왔는데 이미 굉장히 발전했다. 첫 번째는 적극적인 지원입니다. 그리고 progressive 두 가지 예가 있는데 알렉사 hunch와 루틴입니다. 예, 누가 문을 열어두면 알렉사가 상기시켜 줄 수 있고요. 문을 스스로 닫아주기도 해요. 그 다음에 아침 시간 동안 개인 생활의 루틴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모닝 알람을 멈추면 알렉사는 자동으로 침대 옆 불을 켜고 <laughs> 알람을 내가 자다가 그저 일어나서 이렇게 막 책상 두드리면서 알람을 딱 이제 어 멈추거나 아니면은 알람을 그 에이아이가 멈추면 자동으로 침대 옆에 불을 켜줘요. 탁 하고 켜줘요. 내가 일어났으니까 불을 켜줘야 내가 침대에서 그죠? 신발을 신고 아니면 슬리퍼를 신고 이제 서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날씨 알려주는 거예요. 오늘 날씨 눈이 옵니다. 오늘 두 시 십오 분쯤에 그죠? 아주 천, 뭐, 천둥이 치면서 벼락이 치면서 <laughs> 예, 비가 와요 라고 알려주고 모닝 에디션을 시작합니다. 모닝 아침에 내가 뭐, 뭐를 그저 듣고 싶어 하는지 쫙 알려줘요. 정보를 알려줍니다. 다음은 프라사드가 무엇을 봐야 할까요? 아마존은 최근 알렉사를 자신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찾는 데 도움이 줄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전문가로 만들어서 알렉사와 그죠? 내가 즐겨하는 내가 코미디 프로 제가 이제 만약에 드라마를 봐요. 요즘에 제가 딱 한 가지 보는 드라마는 어, 토요일, 일요일에 나오는 Welcome to 그죠? 뭐 Welcome to 어디 어디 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예, 제주도 제주도 이야기예요. 그것을 봅니다. 어, 그게 지금 오늘 뭐, 저, 제 방이 어디에서 있어요 라든가 뭐, 그거에 대해서 짧게 유튜버가 설명한 게 있어요. 이렇게 알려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프라사드는 쇼핑 경험을 향상시키는데, 그죠? 쇼핑, 알렉사는 귀하의 음성만을 사용하여 주문, 제품, 질문, 답변 및 배송 알림 이런 거 다 알려줘요. 그래서 아마존은 또한 알렉사, 어, 파란색 요가 바지 좀 보여줘 하면은 요가에 사용된 요가할 때 입는 바지를 쫙 알렉사가 다 보여줍니다. 고객이, 고객이 그죠? 뷰티 제품이라든가 패션 제품, 가정용품을 직접 둘러볼 수 있게 다 보여주고요. Shop the Look이라는 새로운 기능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미.
그래서 <clears throat> 프라사드는 향후 이, 삼 년 내에 알렉사는 지금 말고 이 이천삼 년 칠월에 그죠, 인터뷰한 건데 이, 삼 년 내에 지금 이천사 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우리의 북극성은 여러분이 어디에 있는지 즉시 사용할 수 있고 여러분을 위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개인용 인공지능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공지능이 접근할 수 있는 모든 감각 데이터가 여러분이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 무엇과 상호작용하는지, 무엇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주변 환경 맥락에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반응을, 그죠, 대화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coughs> 어시스턴트 역할을 합니다. <coughs> 음. 그 다음에 구글 어, 알렉, 아마존의 알렉사 다음에는 구글 어시스턴트입니다. 구글 어시스턴트의 부사장인 시시 히아오, 그죠? 시시 히아오에 따르면 음성 컴퓨팅은 상호작용 중에서 Hey Google, 구글에서는 맨날 주문할 때 또 명령할 때 Hey Google 해야지만 알아들었어요. 이 Hey Google 없앴습니다. 구글이. 그죠? Hey Google 안 해도 그냥 말만 해도 알아들어요. 그래서 미래의 두 가지 예를 제시합니다. 빠른 문구라고 부르는 첫 번째 말이에요. 구글은 이천이십일 년 픽셀 스마트폰 선보였는데 Hey Google 이렇게 해야지 말을 알아들었는데, 그죠? 에, 그 다음에는 이제 Nest Hub Max에서 주방 조명 켜기, 뭐 이 그냥 불 켜줘. 주방에 들어가면서 불 켜줘 하면은 짧은 명령어를 듣고 그냥 불을 탁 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예는 또 보고 말하는 것이다. 또한 이 새로운 기능을 통해 Nest Hub Max 스마트 디스플레이 고 사이트에 들어가서 Hey Google 말할 필요도 없어요. 이제 상호작용하면서 얘가 나를 따라다니면서 내장 카메라가 얼굴을 스캔하고요. 내가, 내가 만약에 부엌으로 들어가다가 수도꼭지에 물이 그죠 계속 새는 걸 발견하면은 얘가 알아서 수도꼭지를 꺼줘요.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중요한 것들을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아마존, 구글, 그죠? 알렉사하고 시리 이런 것들 굉장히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아마존 알렉사, 네, 시리, 알렉사, 그리고 어시스턴트, 예, 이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서 나의 친구 그리고 음성 비서 역할도 하고 동반자 역할도 하고 뭐 엄마 역할도 하고, 그죠? 아빠 역할도 하고 참 이렇게 세상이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동반해서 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국은 사람들은 결혼을 덜 할 거예요. 앞으로 에이아이하고 동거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구글, 어, 시리, 알렉사 <laughs> 뭐, 자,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이네요. 구독, 좋아요. 감사, 감사합니다.